안녕하세요. K월드 김광욱 공인중개사입니다. 시험 공부하시기가 많이 어려우시죠? 해가 거듭될수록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준비하시는 분들의 고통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그 합격자 수를 조절하기 위해 지문의 길이가 길어지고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한 문제를 일 분 안에 풀어내야 하는 시험에서 필수적인 능력은 그 빠른 글읽기와 독해 능력인데, 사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동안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받기 위해 전략 과목으로 생각했던 공인중개사법 및 중개실무 과목에서도 이제 그 시험 난이도가 높아져서 고득점 전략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지난 몇 차례 문제를 살펴보면 지도 감독과 법 위반에 대한 그 제재로서 행정처분과 그 벌칙에 대한 물음이 여러 지문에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단원의 공부를 철저하게 해놓지 않으면 사실 육십 점 이상 득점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먼저 공부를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고득점을 돕기 위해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행위에 대해 가해지는 여러 행정처분과 벌칙 중 절대적 등록 취소에 해당하는 행위에 대한 그 병과 가능한 벌칙을 쉽게 암기하는 암기 코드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합격을 위해서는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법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취는 자격 취소, 정은 자격 정지, 절은 절대적 등록 취소, 상은 상대적 등록 취소, 업은 업무정지, 지는 지정 취소, 삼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일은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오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백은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의미합니다. 그럼 위반 행위에 따른 행정처분과 행정형벌 그리고 행정질서벌에 대해 말씀드리고 암기해야 될 암기 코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는 이미 여러분들이 내용적으로 알고 계시리라는 전제하에 작성한 암기 코드입니다. 암기를 해도 암기가 잘 안 되신 분들, 그리고 답이 순간적으로 나오지 않는 분들은 최상의 암기 코드임을 확신합니다.
개인인 개업 공인중개사가 사망하거나 법인인 개업 공인중개사가 해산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에 해당하는 행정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사해절입니다. 사는 사망, 해는 해산, 절은 절대적 등록 취소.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의 행정처분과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거래정보사업자 지정을 받은 경우 지정 취소의 처분을 받을 수가 있고, 병과하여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거절 삼지, 이때 거는 거짓, 절은 절대적 등록 취소, 삼은 삼 년 삼천, 지는 지정 취소. 공인중개사법 제십 조 제일 항 제이 호 내지 제육 호, 제십일 호, 제십이 호의 규정에 의한 결격사유에 해당되는 경우는 절대적 등록 취소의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암기 코드는 결사절입니다. 결사, 결격사유에 해당이 되고 절은 절대적 등록 취소입니다. 이중으로 중개사무소에 개설 등록을 한 경우 이중 등록으로서 절대적 등록 취소의 행정처분과 병과하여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이 등 절일입니다. 이 등 이중 등록, 절 절대적 등록 취소, 일, 일 년 일 차. 다른 개업 공인중개사의 소속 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또는 개업 공인중개사인 법인의 사원 임원이 된 경우, 즉 이중 소속이 되겠죠. 행정처분으로서는 절대적 등록 취소, 그리고 병과하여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소속 공인중개사인 경우는 자격정지 처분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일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이소절 일정입니다. 이소절, 이소는 이중소속, 절 절대적 등록 취소, 일, 일 년 일천, 정 자격정지입니다.
중개사무소 등록증을 양도 또는 대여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여 중개 업무를 하게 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의 처분을 받을 수가 있고 병과하여 일 년 일 천의 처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양성절일입니다. 양성, 양도대여, 성, 성명, 절, 절대적 등록 취소, 일, 일 년 일 천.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중개 업무를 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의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업정절, 업정은 업무 정지, 절대적 등록 취소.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소속 공인중개사로 하여금 자격정지 기간 중에 중개 업무를 하게 한 경우, 이때는 절대적 등록 취소의 행정처분을 받습니다. 암기 코드는 자정소절, 자정, 자격정지 처분을 받은 소, 소속 공인중개사, 절, 절대적 등록 취소. 최근 일 년 이내에 이 법에 의하여 이 회 이상 업무정지 처분을 받고 다시 업무정지 처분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경우 절대적 등록 취소의 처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암기 코드는 이업 업절입니다. 이업, 이 회 이상의 업무정지, 그리고 업, 다시 업무정지 처분, 절, 절대적 등록 취소입니다. 암기를 하실 때는 이렇게 좀 반복해서 암기를 해주시면 고득점을 확신합니다. 다음 강의는 상대적 등록 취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함께 참여해 주셔서 성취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